안녕하십니까. 양백용 법무사입니다. 오늘은 법무사의 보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의뢰인분들이 법무사에게 사건을 위임하면서 가장 궁금해하는 사항이 법무사의 보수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세금이라던가 공과금은 법에 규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선택의 여지가 없죠. 그렇다면 법무사의 보수는 법무사가 임의로 책정하는 것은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법무사의 보수도 법령에 따라 정해집니다. 그리고 그 근거 규정으로 법무사법 십구 조 삼 항과 대한법무사협회 회칙을 들 수 있습니다. 법무사 사무실을 방문한 적이 있으신 분들은 법무사 사무실 벽에 법무사 보수표라고 해서 달력만 한 것이 붙어있는 것을 보셨을 겁니다. 지금 화면으로 보시는 것이 바로 그 법무사 보수표인데요. 법령과 회칙에서 정한 보수 기준을 쉽게 알아볼 수 있도록 하기 위해 표로 정리한 것으로 법무사가 비용을 산출할 때 기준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법무사 보수표는 법무사뿐만 아니라 의뢰인분들도 쉽게 볼 수 있도록 하기 위해 사무실에서 가장 잘 보이는 곳에 부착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럼 다음으로 법무사의 보수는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법령과 회칙에 의한 법무사 보수 기준에 따르면 법무사의 보수는 기본보수, 가산보수, 기타 보수 및 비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기본보수는 업무 사건의 종류에 따른 경제적 가액 및 법무사의 업무 부담과 책임 범위 등을 기준으로 산정한 보수라고 규정되어 있는데요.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부동산 등기를 법무사에게 위임하는 경우 해당 부동산의 과세표준액, 즉 매매의 경우에는 취득 당시의 가액, 증여 등 무상취득의 경우에는 시가표준액이 여기서 말하는 경제적 가액에 해당하고요. 이 과세표준액과 등기의 난이도, 등기 업무에 따른 법무사의 책임 범위를 고려하여 책정된 보수가 기본 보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참고로 지방세법 개정으로 내년부터 개정된 지방세법이 시행되는데요. 지방세법 개정에 따른 취득세, 등록면허세의 변경사항에 대해서는 다음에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산보수는 특별히 중대하거나 복잡한 사건, 처리기간이 오래 걸리는 사건, 특별한 연구조사가 필요한 사건, 사건의 당사자가 오 인 이상인 사건 등에서 증액할 수 있는 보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업무 처리가 까다로워 기본 보수만으로는 법무사가 업무 처리하는 것이 합리적이지 않을 때 증액할 수 있는 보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기타 보수 및 비용은 각종 대행료, 상담료, 여비 등 실비를 말합니다. 이렇게 법무사의 보수는 기본 보수, 가산보수, 기타 보수 및 비용을 합산하여 책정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법무사 보수 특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부분이 아닐까 생각드는데요. 첫째, 초과 취득 금지. 법무사 보수표에 의한 보수는 상한액을 정한 것이므로 법무사는 이를 초과하여 보수를 받을 수 없습니다. 물론 예외적으로 가산보수가 적용될 수는 있지만 원칙적으로 법무사는 보수표에 의한 상한액을 초과하여 보수를 받을 수 없습니다. 둘째, 설명 의무. 법무사는 위임인이 요구하면 보수 산정 방법 등에 관한 사항을 설명해야 합니다. 셋째, 부가세 별도. 법무사의 보수에는 부가세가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즉, 부가세 별도입니다. 법무사는 일반 과세자로서 복식부기 의무자이며 현금영수증 의무발급 업종에 해당하기 때문에 모든 소득이 신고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부가세의 경우에는 의뢰인이 개인이라면 법무사는 현금영수증을 발급할 것이고 연말정산에서 소득공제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의뢰인이 사업자의 경우에는 법무사는 세금계산서를 발행함으로써 부가세 신고 후 부가세 환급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상 법무사의 보수에 대해서 설명드렸는데요. 다음 영상에서는 사례를 통해 법무사 비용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산출되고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양백용 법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